안녕하세요. 문산김서방입니다. 오늘 온수매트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좀 늦었죠? 가을에 했어야 되는데, 이건 허니불입니다. 반을 접어서 한쪽에 깔고 그 다음에 또 반을 덮어서 꼬매서 마무리를 할 거예요. 호수는 이렇게 지금 세보니까 10줄이 들어갑니다. 고정하는 방법은 바느질은 너무 힘들고요. 케이블 타이 제일 작은 걸로 고정을 할 겁니다. 온수매트를 깔고 나서 그 온수매트 그 위에다가 덮어서 바느질하는 방법이 오늘 할 일이고요. 그 다음에는 2부에서 기계 장치를 연결시켜서 작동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더빙을 지금 하는 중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설명을 들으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걸 찾아서 재미있게 사는 농사꾼 문산김서방입니다. 좀 늦은 감이 있습니다. 이게 가을에 제가 온수매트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야 되는데 뭐가 그렇게 바쁘다고 헛짓거리 하다가 지금에서야 좀 시간이 좀 남아서 설명을 하게 됐습니다. 몇 년 전에 만들어서 캠핑카에다 쓰고는 있었고, 지금 컨테이너를 산속에다 갖다 놓고 거기에 좀 살아야 되기 때문에 1인용이 필요해서 지금 1인용을 만들고 있습니다. 만드는 거 설명은 간단해요. 원리만 알면 금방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설명은 잠시 후 다시 하고요. 지금 영상은 계속 보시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걸 이제 들으면 될 겁니다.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지금 문산 김서방이라는 놈은 도대체 뭐 하는 놈인가, 되게 정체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뭐 하는 놈인데 요즘 겨울이니까 또 개 데리고 산으로 들러 뛰고 사냥을 하다가 또 산에 쓰레기 줍는다고 올라다니고 낚시하다 운동하다 농사를 짓다가 골프 치러 갔다가 여러 가지 주제를 가지고 영상이 올라가니까 도대체 이놈 농사꾼이 맞는지 뭐 하는 놈인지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추구하는 것은 그겁니다. 제가 이제 저에 대한 소개는 또 얼마 있다 제가 따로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또 설명을 하고요. 어렸을 때부터 이 시골에서 농사만 짓는다는 게 굉장히 저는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농사 지시는 분들이 불쌍하다는 건 아니니까 오해 마시고, 제 자신이 제가 시골에서 농사만 지을 때 굉장히 불쌍한 삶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때부터 시간이 날 때마다 어떤 취미라든가 이런 여가 생활, 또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찾아서 했고, 또 시간이 없으면 시간을 내서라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것들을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면 따라 하라는 건 아니고요. 참고하시고 이런 재미난 일도 있고 그렇다라는 것을 좀 같이 알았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취지에서 주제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제가 제 유튜브 이 영상 채널이 조금 저는 좀 일찍 했으면 하는, 지금 조금 아쉬운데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가장 좋은 점은 제 인생의 기록을 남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공짜로 어떤 구글에 유튜브라는 이런 것이 없어지지 않는 이상은 제 인생을 기록으로 남길 수 있다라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이걸 통해서 부귀영화를 누리려거나 그런 걸로 시작한 건 아니고요. 굉장히 자극적인 제목으로 또 이렇게 수익을 내려고 하는 그런 욕심은 없습니다. 그냥 단지 잔잔한 재미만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전달이 됐다면 저는 성공한 거라 생각을 하고요. 가장 중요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 인생을 기록으로 남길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정체가 과연 무엇인가? 저놈 도대체 뭐하는 놈인데 이런 많은 이거 체리도 하다가 농사도 짓다가 여러 가지를 하니까 궁금해 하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하고, 긴 얘기는 다음 영상으로 한번 찍어서 언젠가 제가 찍어서 한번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온수 매트는 원리는 간단해요. 비싸든 싸든 원리는 간단합니다. 뭐든지 원리만 알면 만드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단지 우리가 공구라든가 어떤 그런 이제 부속들이라든가 이런 기계를 구하기가 쉽지 않아서 그런데 온수매트는 굉장히 간단한 거예요. 전에 한번 제가 온수매트 제 캠핑카에 깔았던 것을 설명을 할 때 그런 말씀을 한번 드렸었는데, 물을 데필 수 있는 장치가 있어야 되고요. 그 장치를 보낼 수 있는 펌프 기능을 가진 기계가 있어야 되고요. 그 물이 펌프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따뜻한 곳을 순환을 할 수 있는 호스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온도에 맞춰서 꺼졌다 켜졌다를 반복해서 그 원하는 온도를 항상 일정하게 유지시켜 줄 수 있는 온도 게이지가 있으면 됩니다. 간단하죠? 전기 온수매트, 전기 밥솥을 통해서 하는 것, 이제 저는 전기 밥솥을 통해서 물을 데피는 작용을 하려고 하는데, 전자파는 재보진 않았어도 굉장히 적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전기료도 거의 적게, 아주 아주 적게 나오겠죠. 그리고 굉장히 따뜻해요. 90도까지 올릴 수 있으니까. 그리고 만드는 방법도 되게 간단하고요. 지금 영상에 보시는 저기 이 호스를 통해서 이제 물이 회전을 해야 되는데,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그 타일을 이렇게 잘랐을 때 뾰족한 부분이 혹시 위로 나오지 않을까 해서 옆으로 지금 제끼고 있는 건데, 자르지 않았으면 옆으로 제낄 필요도 없었을 것 같아요. 전기밥솥은 대학가 원룸촌에 가면 방학할 때쯤 되면 많이 나옵니다. 굳이 큰 밥솥도 필요 없고요. 1인용 매트에는 1, 2인용 전기밥솥이면 충분하고요. 2, 3인용도 충분하고, 작은 거일수록 또 전력 소비량이 좀 적으니까 작은 것도 상관없습니다. 물을 끓일 수만 있으면 됩니다. 단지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거니까 그거는 감안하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전기를 이것을 이제 응용을 하는 게 또 있습니다. 응용을 하는데, 이런 지금 우리는 이제 매트식으로 침대나 어떤 평상 위에 그렇게 깔고 사용하는 온수 매트고요. 좀 넓은 면적을 해야 될 경우에는 얘네도 가능합니다만 방을 하나 만든다라든가 어떤 쪽방을 하나 만든다거나 할 때 이런 방법도 쓰지만, 다른 방법을 쓰려면 전기료가 조금 좀 자유롭다 싶으면 우리 CU라든가, 이건 뭐 제가 광고가 아니니까 그냥 편의점에 가면 라면 물 끓이는 자동 물 끓이는 기계가 있잖아요. 바깥에. 그것도 물이 굉장히 빨리 끓고 대용량으로 끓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이용해서 호스도 좀 큰 엑셀 호스를 깔아서 땅속 이제 방바닥에 매립을 하는 경우가 있죠. 그때 펌프는 보일러용 펌프를 쓰던지 그래야 됩니다. 그 자동차의 그 연료 모타, 연료 펌프, 연료를 계속 뿜어서 우리 이제 예전 차 브란자로 또는 이제 엔진으로 보내는 그 펌프도 가능할 것 같은데, 그 뜨거운 물에서도 내구성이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펌프 대용으로 그걸 쓸 수도 있고요. 아니면 보일러 전용 온수 펌프를 쓰셔도 됩니다. 그런 방법도 있고 하니까 여러 가지 응용을 하기 나름입니다. 안 그러면 뭐 솥에다가 물을 끓여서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건 좀 구식이고 귀찮겠죠. 지금 이렇게 매트를 이런 식으로 얇은 이불에다 하면 나중에 세탁할 수도 있고요. 지금 꼬매고 있는데 영상에 보면 이렇게 꼬매다가 중간에 열십자나 우물정자로 또는 이제 샵도 우물정자구나. 그보다 좀 더 촘촘하게 이렇게 가로, 세로를 중간에다 더 꼬매 주시면 더 튼튼하고요. 이건 뭐 나중에 평평한 데다가 눕혀놓고 우리 군대에서 그 솔질에서 군복 빨듯이 그렇게 세탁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걸로 이렇게 이것으로 오늘 영상의 설명은 대충 마무리하고요. 2부에서 이제 그 기계 장치를 연결하고 어떻게 작동시키고 어떻게 매립을 하고 하는지는 제가 2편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조금 늦은감이 있는데 그건 죄송합니다. 미리 말씀드릴 걸. 지금이라도 혹시 필요하시면 한번 만들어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산김서방이었습니다.